오지마, 오지마, 내 자리야. 오지 마라 했어. 오지마 킥, 오지마 킥, 오지마 킥. 또 와. 또 누구야? 가. 가, 빨리. 절로 가. 오지마. 오지 마라 했다. 좋습니다. 깔끔하게 니 땅 내 땅. 니 땅 내 땅 시전해주면서 자, 빠르게 이제 올라가줍니다. 자, 아프리카 형님들, 유튜브 형님들 반갑습니다. 바로 적들이 메인들이 쳐들어왔다 그래가지고 오늘 멘트는 많이 못 칠 것 같아요. 이해해주세요. 지금 채팅창도 못 끼고 바로 싸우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오만의 탑 선발이 친다고 올라갔대요. 이거 싸워야 되겠네요. 탑 그리형 및 탑 화랑이형, 탑 귤귤이형, 탑 와우형, 한마디로 탑의 본진 대포 이실서버의 메인팀들이 이쪽을 찍고 넘어왔다가 에카에서 개발리고 지금 오만의 탑 준비 중에 있는데 추가적으로 인원을 불러올지 아니면 본인들의 선안에서 맞는 장면으로 끝이 날지 잠시 뒤에 지켜보도록 하시죠. 자, 일단 5층에서 인원을 한번 부딪혀 봅니다. 왔다! 왔다! 먼저 치러 왔는데 화랑이 형! 화랑이 형부터 잡아! 화랑이 형, 화랑이 형 죽이면 된다! 화랑이 형! 화랑이 형 다이! 다음! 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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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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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탑추! 탑추! 그냥 치면 돼! 편안하게 잡아! 의왕! 다음! 마루! 마루 다음! 똘끼인지 귤귤인지! 다음! 귤귤! 귤귤! 똘끼 찍고! 나 살려라! 느낌 싸한다 싶을 때에는 생존기 썼는데도 베르가 안되면 베르 되죠? 바로 5층 올라가서 찢어줍니다. 모찌모찌 찍고! 아우 씨발 미안해요. 피가 없었네요. 밀렸으면은 10층으로 바로 갑시다. 왔다 갑시다. 타다케 버리고 모찌형으로 바꿔서 다음 똘끼 탑 똘끼. 다음 화랑이형, 화랑이형 직 찍었어. 화랑이형 다이. 다음 상군이형, 상군이형 다이. 다음 마가바, 마가바. 이건 어떤데? 와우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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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형 이건 어떤데? 자, 다음 포도, 포도, 포도야 이건 어떤데? 다음, 다음 민구, 민구, 민구 이건 어떤데? 꼬꼬, 꼬꼬, 꼬꼬 이거 어떤데? 포도, 포도. 조금 아프니까 나 베르 좀 할게. 나 베르만 하게 해주라. 애들아, 나 베르만 하게 해줘라. 애들아, 베르 한 번만 개새끼들아. 까비. 5층에 쿠거가 떴다. 여기에서 사람들이 죽어있는 걸 보니까, 아, 여기 있구나.
자, 쿠거는 내가 먹겠습니다. 자리 좋구열. 자, 쿠거 멘트 치면서 빠르게 커팅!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결과물은 내 것이야. 보스 먹은 사람이 이긴 거야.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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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아, 어디 갔냐? 일로 와라. 아, 내 아이템 뭐야 이거? 가, 가. 내가 먹을 거야. 내가 잡은 거니까. 자, 반대쪽으로 넘어가서 먹으러 넘어가는데, 오케이. 까끗이 먹고. 자, 10층 빠르게 올라가서, 아우, 턴 누가 넣었니? 아이, 씨발, 턴 누가 넣었어? 다시 간다. 이건 어떤데? 씨발, 막텔 누르면은. 일로 와, 상큼이 형. 한다이 떠봐, 뭐. 이건 어떤데? 이건 어떤데? 상큼이 형, 이거 어떤데? 다음, 아수라 형, 이거 어떤데? 아수라 형, 이거 어떤데? 어때, 이거 그리 형? <laughs> 2대1로 발라버린다고. 어? 메인급만 텔 타라. 메인급만. 누군데 이거? 귤귤이 형, 이건 어떤데? 귤귤이 형, 물감옥 어떤데? 귤귤이 형, 귤귤이 형. <laughs> 천하제일. 에? 괜히 여러분들 전섭에서 5위라는 게 아닙니다. 에? 일로 와, 의왕이 형. 보스 떴다. 멘트 쳤어. 어디요? 멘트 어디요? 나도 같이 잡자. 아, 희귀 제작사 하나 축하드리고. 자, 요렇게 해서 5층은 우리가 먹고 10층은 형님들에게 발렸네요. 좋습니다. 어쨌든 반반 먹었으니까. 자, 선발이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놀라운 사실은 뭔지 아세요? 법사는 11시 반에 뜹니다. 아, 보스는 11시 반에 떠요. 자, 1시간 먼저 선발이. 이거 어떤데? 어? 사람 진짜 많다고요? 오늘 여러분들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100%로 보스 몬스터가 아이템을 신화 제작 비법서를 줘요. 신화 방어구 제작서죠. 오늘 신화템이 100% 드랍되는 날이라 보스가 존나 세졌어. 이제 쉽게 이렇게 잡거나 이런 상황이 아니란 말이죠. 자, 어쨌든 마스터 전투까지 천천히 이어가 봅시다. 자, 92레벨 탑번개형이 용놀이 한번 하고 있고요. 92레벨이면 92레벨이지. 이건 어떤데? 번개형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번개형 이 정도면 넘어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어떤데?
아이 씨벌. 자, 괜찮아요. 번개행도 죽여서 내려갔대요. 영혼의 맞교환. 자, 저희는 시간만 끌어주면 돼요. 왜냐면은 자, 보스가 지배의 탑에서 세 군데인가 네 군데에 떠요. 방금 전에 아까 저기에서 먼저 선바리를 치고 있던 그곳에서 만약에 뜨게 되면은 타병들이 먼저 선바리를 뜨면은 거기를 못 뚫고 들어가. 그래서 우리 반항형들이 미리 가가지고 1시간 전부터 지금 박스를 쳐놓고 있는 거고, 만약에 이제 저기에서 다른 쪽에서 보스가 뜨면은 그냥 평소처럼 싸우면 되고요. 그래서 저 타병들도 저기는 쉽게 못 뚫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남아있는 아직 합류하지 못한 인원들이 계속해서 입구 쪽에서 어그로를 끌어주는 겁니다. 자, 민구 찍어주면서 민구 다이 산타 찍어주면서 옆구리에서 잘 자리 잡았습니다. 까미오 찍어주면서 다이. 내 근처로 오는 새끼는 뒤지는 거야. 엘킹이 꺼져. 자, 가디니 형, 우리 킹콩이 형. 자, 올라간다. 아이 씨발, 너무 올라갔다. 나 살려. 가오 살려. 가오 살려. 그렇죠. 자, 이건 어떠니? 이건 어떤데? 이 씨부레 거 다 돼. 대가리 돼. 대가리 돼. 미녀건 나발이건 대가리 돼. 이씨. 악동 카니 다이 시안. 들어오는 놈들 내가 죽인다 이제. 어? 들어오는 형들 내가 죽인다. 킹콩. 킹콩 다라이. 악동 태수. 이건 어떤데? 자, 들어오는 것들 보러 갑시다. 들어온다고 하네요. 이건 어떤데? 이쪽으로 빠지면서 치치형 다라이, 탑 커니형, 악동 깡통이형 누구야 이거? 자, 갑니다. 이건 어떤데? 이건 어떤데? 뭔데 이 모찌모찌는 뒤질래? 적당히 해야지. 깡통이 형 이거 어떤데? 소닉이 형 이거 어떤데? 소닉이 형 다이. 탑추 다이. 자, 밀면서 뒤쪽에서 꼬리 잡아가면서 지금 올라가면서 학살극으로 갑니다. 쫄락 올라가. 판단.
비소닉이 형 잠깐만, 이거 갇힌 것 같은데 이거 잘못된 거죠? 배려해주고요. 자, 저희는 시선만 끌어주는 단계입니다. 시선만 끌어주는 단계. 우주 라미형 다라잇. 대장이 형 대가리 찢어야 되는데 대가리 형 대장이 찍자. 안쪽으로 파고 들어간 대가리 형. 대가리 형 대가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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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가 와, 저걸 살아? 자, 감싸자. 싸먹자 이제. 자, 선발이를 깠는데 역으로 밀렸나 보네요. 이 씨발 일로와. 다 뒤져! 다 뒤져! 이 빌어먹을 거! 녹네요. 이한몸이 희생해주면서 잘 뚫어줬다. 일단 이한몸 희생해주면서 왼쪽에 길을 터가지고 지금 다시 밀고 들어가고 있대요. 던지는 게 아닙니다, 형님들. 자, 이제 보스 5분 전. 자, 일단 뚫었답니다. 비크루세이더 찢어주고 바로바로 합류해주면서 뒤에서 꼬리 물러갑니다. 자, 2분 전입니다. 보스가 리젠되기 2분 전이에요. 자, 가자. 찢어보자. 다 찢어버리자. 다음 탑 주영 찍고 비똘똘 똘똘 찍고 왕코형 찢어버려. 판단이 형 다이. 자, 우주 김강모씨 다이. 우주 탑유키씨 다음 카운터씨.
후 선생님 구독 꺼.
자, 우주 탑산타씨 민구씨 뒤져. 다음 또 일로와. 탑돌이고 탑돌이고 죽여. 오는 애들 찢어. 일로와. 귤귤이 형 찢어. 귤귤이 형 목에 찢어. 악동 댕고고 똥꼬고 씨발 다 죽여 그냥. 천이고 지랄이고 꺼져. 오지마. 오지마 킥. 오지마 킥. 오지마 킥. 다 꺼져. 좋습니다. 깔끔하게 방어해주고요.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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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자리야. 오지마라 했어. 오지마 킥. 오지마 킥. 오지마 킥. 또 와. 또 누구야. 가. 가 빨리. 절로 가. 오지마. 오지마라 했다. 좋습니다. 깔끔하게 니 땅 내 땅. 니 땅 내 땅 시전해주면서 자, 빠르게 이제 올라가줍니다. 자, 또 I am 그루트. 그루트는 무슨 그루트야. 뒤져. 보스가 어디에 있냐.
보스가 어디에 있어? 또 누구 왔다! 죽여 그냥! 죽여 그냥! 죽여! 다음! 마구마구! 산타! 산타! 산타 형 오늘 잘 걸린다! 다라에! 또 올라가! 홍해! 우주 희나! 탑 주! 그냥 걸리면 뒤지는 거야. 누가 나한테 공포 걸어놨냐? 해키리 형이다! 이지팽! 이지팽 해키리 형 다라에! 아, 집행 없지? 미안합니다. 비수형 잡아주고, 샤기리 형 잡아주고, 악당 태수형은 혈탈한 거야. 뭐 한 거야? 비켜. 칼 빼고 붙으래요. 붙자. 그러면 씨브레커 붙자. 좆도 없다. 호! 호! 잘았죠? 좋습니다. 어그로 제대로 끌어주고 몸빵 좀 땡겨준 다음에 바로 살아납니다. 지금 저 때문에 왼쪽 뚫렸대요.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에? 대장이 대가리대. 누가 사건이 형 죽이래, 이 새끼야. 뒤져. 우주왕 탑통키. 탑통키 꺼져. 루키. 루키 뒤져. 꺼져. 알라스카인가. 알라스카. 쩔었어. 우리가 먹었다. 쩔었어. 쩔었어. 사신 그림리퍼의 보물상자. 우리 반탑이 보스 먹어버립니다. 대기만 하면 뭐하냐 하루종일. <laughs> 하루종일 거기에서 서있으면 뭐할 건데? 이거 어떤데? 어? 전비, 세이프 체인지, 영비, 사신 그림리퍼의 보물상자, 희귀제작 비법서까지. 이거 어떤데? 어? 파병님들 나의 어그로 어땠는데? 내 방송 어그로 어때냐 이 말이야. <laughs> 자, 완벽하게 잡아주면서 거의 축제의 장으로 또 변해가고 있네요. 깔끔합니다. 요 어그로 어땠는데? 자, 잘 먹었습니다. 잘 먹고 갑니다. 에? 아주 다리박스 좋았습니다. 뒤에서는 보스들 중이었는데 아주 지휘 좋았습니다. 누구지? 고은인가? 좋습니다. 무슨 다리에 껌딱지가 붙어있는 것도 아니고 다리에서 그냥 붙어가지고 그냥 어떻게든, 에? 어떻게든 다리만 지키겠다고 등잔 밑이 어두운 법. 우리는 안쪽에서 보스들을 존나 넣고 있었거든. 내가 왜 방송 키고 안으로 안팎으로 들어가고 입구에서 계속 뒤져졌는데, 에? 이거 어떤데? 어? 형들 이거 어떤데?
이게 방풀만 하면은 이런 상황이 발생돼요. 에? 방풀만 할 게 아니라 이게 안에 들어가서 내부가 지금 뭐를 하고 있는지 어떻게 싸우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지. 에? 아주 좋았습니다. 개꿀잼이었습니다. 자, 좋았습니다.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 오늘 반탑이 지배의 탑 보스를 깔끔하게 커팅해주면서 100% 드랍인 각성 리퍼의 신비한 보물상자 신화급 아이템을 획득하면서 완벽하게 탑을 앞누르며 우리 또 반항이 씩씩하게 승전보 소식을 울렸다라는 소식 한번 들려드립니다. 마지막 나가시는 길 추천과 즐겨찾기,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빠뜨리지 않았는지 한 번씩 확인해 주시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한 밤들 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떠밀리듯.